네, 팬 여러분과 함께 즐기는 ENA K-팝업 차트쇼. 요즘 팬들의 심장을 붐붐하게 만든 분들이죠. ENA 핫스타상을 수상한 라이즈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면 돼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즈 쇼타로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즈 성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이즈 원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이즈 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즈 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즈 앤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데뷔 후 첫 미니 앨범 Rising을 발매하셨습니다. 발매 사 일 만에 밀리언셀러를 달성하고 실시간 음반 차트 일 위까지 기록을 하셨는데 이 전 세계 브리즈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저희의 음악과 또 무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이 또 있다 보니까 또 저희의 퍼포먼스나 노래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맞죠?
네.
Wow wow wow.
Wow wow wow. 그리고 일명 작두 타는 라이즈라는 밈이 있을 정도로 앨범마다 격렬한 퍼포먼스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원빈 씨께서는 이번 타이틀곡 Boom Boom Bass를 어, 스스로 제일 힘든 안무라고 언급을 하셨는데 이번 퍼포먼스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보통 웨이트 할 때도 허벅지 운동하면 이제 목에서 피맛이 많이 나잖아요.
예.
이제 Boom Boom Bass도 이제 허벅지를 많이 사용하는 안무라 목에서 피맛이 너무 많이 났습니다. 네.
<laughs>
Boom Boom Bass의 그 안무, 어, 성찬 씨가 백삼십 도 둔각 안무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브리즈분들 저희 이 안무 또 안 보고 갈 순 없잖아요. 그렇죠? 브리즈분들을 위한 포인트 안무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그 저희의 포인트 안무가 이제 심장을 이렇게 쿵쿵 치는 듯한 동작이 있는데요. 그러면 타로 형 한번 저희 같이 보여드릴까요?
어, 좋아요.
Let's go, let's go.
Wow. Wow.
팬 여러분들 죄송해요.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계속 하시면 이따 본 공연 때 목에서 피맛 올라와서 못해. <laughs> 그리고 지금 전 세계를 돌며 팬 콘서트 투어를 하고 계시잖아요. 어, 팬 콘서트 투어를 기다리고 있는 브리즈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요.
어, 일단 저희가 한 팬콘을 하면서 많은 브리즈 분들을 뵀었는데 어, 항상 저희 응원해 주시고 약간 기쁜 표정으로 저희를 바라봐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더 발전하는 라이즈가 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wow wow
Wow.
네, 팬 사랑이 가득한 우리 라이즈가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무대죠?
네, 이번에 발매된 그 저희의 첫 미니 앨범의 선공개 곡인데요. 어, 브리즈 분들이 이 노래와 안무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준비해왔습니다.
라이즈가 준비한 임파서블 함께 즐겨주세요.
예.
매일 새로운 ENA.